기영이 삼촌, 내가 어? 참, 이 말로만 이렇게 들었잖아. 응? 아, 써. 근데 막상 이렇게 딱 와 보니까 진짜 변호사 같아. 실감이 나. 어? <laughs> 아, 근데 내가 아까부터 궁금했었는데 저 포도 그림은 뭐야? 아, 뭐 승소할 때마다 동그라미 하나씩 치는 건가? 왜? 나 잡아넣으려고. 어? 와, 기영이 삼촌, 이 사람은 있잖아요. 지나간 일에 있어서 미련을 가지면 안 된다. 어. 아, 아들러? 뭐, 뭐 심리학자? 어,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. 야, 지나간 일에 있어서 미련을 가지지 마, 이 새끼야. 어? 아니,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한 게 아니라 내가 그런 식으로 해석을 했다 이거지. <laughs> 왜 좀 쌍스러웠어? 아, 내가 좀 쌍스러운 감이 있어. 어. 내 옷을 아무리 비싼 걸 입어도 이게 태도 안 나기도 하고. 그래요. 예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고? 그래. 어. 싸가지 존나게 없네. 자, 한 달에 한 번씩 기영이 만나던 거는 우리 없었던 일로 합시다. 어? 나야 모르지. 난 담당했던 변호사 입장으로서 그냥 내용만 전달을 하는 사람이니까. 근데 기영이 삼촌, 아니 뭐 복수 같은 거 해보겠다고 변호사 되고 사무실 차리면 뭐가 바뀔 거라고 생각해? 어? 우리 로펌이야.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위에서 찍어 눌러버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고. 어? 막말로 기영이가 삼촌 어? 한 번씩은 보면서 자라야 정신 차릴 것 같다는 그런 생각 안 하는 거야? 너는 사람 무서운 줄도 모르... 네, 네 선배님. 네. 아, 저 지금 잠깐 나왔는데 잠, 잠시만요. 예? 잘 생각하고 행동해. 나 쌍스러운 사람이야. 어? 네. 아, 저는 국밥 좋습니다.